샬롬 할렐루야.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에서 십일 절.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아멘. 믿음의 분량 스물일곱 번째, 믿음의 오 단계 여덟 번째입니다. 믿음의 분량 마지막 시간입니다. 예루살렘의 크기와 모양, 새 예루살렘의 집의 아름다움과 그곳에서의 생활에 대하여 증거하고자 합니다. 천국의 처소 중에서 가장 좋은 곳은 새 예루살렘입니다. 사랑 자체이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랑의 결정체로서 진정한 사랑을 주고받을 참 자녀를 얻기 위해 그토록 오랜 세월을 참아 기다리셨고 장차 영원히 행복하게 사랑을 나누며 살고자 정성을 다해 마련하신 보금자리입니다. 꽃잎 하나, 장식된 보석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사랑과 권능이 담겨 있으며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곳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새 예루살렘을 정성껏 지으시고 우리 모두가 들어올 수 있기를 원하시지만 이곳에 들어오려면 믿음의 오 단계에 들어와 악은 모양이라도 없어야 하며 마음을 온전히 진리의 열매들로 채워 온 집에 충성하는 사람이라야 합니다. 첫 번째, 새 예루살렘의 크기와 모양 살펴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을 보면 새 예루살렘은 정육면체의 성으로서 가로 세로 높이가 동일하게 만 이천 스타디온, 곧 우리나라 단위로는 육천리입니다. 성의 성곽은 맑고 투명하면서도 푸른빛이 감도는 벽옥으로 되어 있고 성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지요. 그 육천리를 삼천리 반도 금수강창, 그래서 곱하기 이 해봐라, 그렇게 알려주신 적이 있으셨어요. 사면의 성벽에는 각각 세 개씩 총 열두 개의 아치형 진주문이 있는데 문 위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이 써 있습니다.
이렇게 성문들이 진주로 이루어진 것은 진주에 담긴 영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이지요. 조개는 자기의 진액을 내어서 이물질을 감싸게 되는데 그 진액의 결정체가 마침내 진주로 나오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갈 자격을 얻기 위해서도 각자의 눈물과 아픔을 이겨내고 온전히 진리로 승화시킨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러한 의미를 담아서 새 예루살렘의 문을 진주로 만드신 것이지요. 성의 기초석은 열두 개의 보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첫째, 벽옥은 영적인 믿음을, 둘째, 남보석은 곧 사파이어는 정한 마음을 나타냅니다. 세 번째, 옥수는 결백과 희생을 의미하는데 자기 유익을 전혀 구하지 않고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생명까지 버릴 수 있는 마음이며, 넷째, 녹보석은 빛의 열매인 의의 푸르름을 나타내지요. 다섯째, 홍마노는 죽도록 충성하는 마음이며, 여섯째, 홍보석은 열심과 정성된 마음, 곧 사도 바울처럼 자신을 불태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열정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일곱째, 황옥은 자비로운 마음, 여덟째, 녹옥은 오래 참음을 나타내지요. 아홉째, 다마옥은 양선, 곧 다투지도 들레지도 않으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는 주님의 마음을 의미합니다. 열 번째, 비취옥은 절제를 나타내며, 열한 번째, 청옥은 흠도 티도 없는 마음의 청결함과 거룩함을 의미하지요. 열두 번째, 자정은 아름답고 온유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보석들이 담긴 영적인 의미를 종합하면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온전하신 마음이요 주님의 마음이지요. 성의 기초석의 열두 개의 보석들로 이루어진 것은 성도들의 마음에도 이런 영적인 열매들이 온전히 맺혀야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진주문을 통과하여 성 안으로 들어가면 해나 달이 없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온통 두르고 있어서 항상 낮처럼 밝고 눈부신 빛으로 가득합니다. 멀리서 보면 찬란한 영광의 구름 사이로 천국집을 장식한 보석들의 빛이 어우러져 있어서 마치 성 전체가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요.
두 번째, 너무나 영화롭고 아름다운 새 예루살렘의 집입니다. 삼천층과 새 예루살렘의 집은 단층이 아니라 복층으로 되어 있고 정금과 보석들로 화려하게 지어져 있습니다. 연못, 정원, 스키장, 동물원, 골프장, 무도회장 등 원하는 시설을 모두 개인적으로 가질 수가 있지요. 그런데 삼천층의 집들은 평균적으로 새 예루살렘의 집의 육십 퍼센트 정도의 크기로 그 규모에서부터 확연히 다릅니다. 또한 삼천층의 집도 정금 보석으로 되어 있지만 그 보석의 종류와 빛에는 차이가 납니다. 새 예루살렘에는 무수한 종류의 보석들이 있고 삼천층과는 달리 각각의 그 한 가지 빛만 발하는 것이 아니라 이중, 삼중의 빛을 발하는 보석들이 많지요. 천국의 벽옥과 최대한 비슷하게 상상하려면 푸른 바다의 수면에 햇살이 반사되어 부-, 눈부시게 반짝이는 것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벽옥 하나만 해도 이와 같은데 수많은 보석들의 광채를 발할 때 그 집들의 아름다움이 얼마나 장관이겠습니까? 각각의 집은 주인이 영으로 들어간 깊이와 충성한 공로에 따라 또한 행적과 취향에 따라 다양한 특색이 있습니다. 영광의 빛이 집에 얼마나 둘러져 있는지, 어떤 보석으로 장식이 되어 있는지 이런 것만 보아도 집주인이 얼마나 성결되었고 이 땅에서 하나님을 얼마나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집을 예를 들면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거대한 영역 안에 궁전 같은 본체가 있고 그 본체를 둘러싼 담장이 있습니다. 담장이 벽옥이나 혹은 푸른빛 유리처럼 보이는데 담 밖에서는 안이 들여다 보이지 않지만 안에서는 바깥쪽에 맑고 투명하게 내다 보입니다. 이 땅의 담과는 달리 이음새가 전혀 없는 하나의 조각품과 같은데 담 전 자체에서도 황홀한 향이 발해지며 담 아래로 쭉 둘러 심기워진 꽃들도 진한 향을 발하지요. 담장에는 마치 깎아 새긴 것처럼 정교한 문양이 가득 새겨져 있는데 담의 안이나 바깥 어느 편 한편에서 조각한 것이 아니라 투명한 담 내부에서 조각된 것처럼 모양이 나타납니다. 글과 그림의 문양들이 담 속으로부터 보일 듯 말 듯 은은하고 영롱하게 떠오르는데 집주인이 이 땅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일들과 그가 이룬 마음의 선과 아름다움 등 집주인과 관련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아름다운 조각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가 이 땅에서 보낸 모든 세월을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천국집은 담장 하나만 해도 귀한 보석과 섬세한 조각들로 사랑을 표현해 주신 상급인데 하물며 집 내부는 얼마나 더 아름답고 황홀하게 만들어 놓으셨겠습니까? 새 예루살렘에 들어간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자신의 집을 보게 되면은 말문이 막히고 감사의 눈물만 하염없이 솟아납니다. 대문을 들어서면서 보이는 드넓은 지경과 세밀한 곳까지 섬세하게 꾸며진 장식들로 인해서 정신이 현황할 정도이지요. 정원에는 온갖 꽃과 나무들이 아름답게 배치되어 있고 화려한 깃털의 새들이 사랑스럽게 노래를 불러줍니다. 정원을 가로질러 본채에 이르기까지 정금길이 나 있고 길가에 심기운 꽃들은 아름다운 향을 발하며 주인의 공로를 찬양하고 이 땅에서의 모든 고난과 수고를 위로해 주지요. 집 안에는 각 사람이 평소에 원했던 모든 것들이 빠짐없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문서 선교를 통해 많은 영혼을 구하는 어떤 분의 집에는 아름다운 서재가 만들어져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자신의 삶과 모든 시간, 사랑하는 가족들까지 하나님께 다 드린 어떤 분의 집 정원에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하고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아름다운 테이블이 상급으로 주어져 있지요. 새 예루살렘에 들어오기까지 수많은 인내와 희생의 시간들을 보냈을지라도 이렇게 예비된 하나하나의 상급들을 볼 때는 순식간에 그 마음이 녹아지며 위로받게 됩니다. 세 번째, 새 예루살렘의 생활과 영광입니다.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소망하는 것은 무엇이나 이루어질 수가 있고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아름다운 저소와 상급들이 주어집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건축 자재와 시설 하나하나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 드린 사랑과 인내, 충성과 헌신을 통해 만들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 땅에서 사랑하는 것이나 원하는 것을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드렸을 때 새 예루살렘에서는 그 모든 것이 위로와 상급으로 돌아오는 것이지요. 사랑의 하나님은 단 한 가지도 그냥 흘려버리시는 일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애통할 때 그 눈물 한 방울조차 헛되이 사라지지 않고 모두가 우리의 집을 이루는 자재와 장식이 되지요. 새 예루살렘에 들어온 사람들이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았기에 천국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뜻대로 모든 것을 누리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옷차림을 보면 천국의 색깔 중에서도 가장 아름답고 선명하고 광채 나는 최상의 색으로 새 예루살렘에 들어온 사람의 영광을 표현합니다. 하늘하늘한 옷감에 장식된 화려한 보석들과 함께 매우 다양한 문양들이 수놓아져 있지요. 예를 들어 얼마나 감사했는지를 나타내는 감사의 문양이 있고 찬양의 문양이 있으며 그 밖에도 기쁨의 문양, 기도의 문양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영광의 문양이 있는데 이는 새 예루살렘 안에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린 사람들만 받는 것으로 다른 문양과 그 영광이 확연하게 구별이 되며 이러한 문양을 단 사람은 더욱 존귀히 여김을 받습니다. 머리에는 면류관을 쓰는데 의의 면류관, 금면류관 외에도 꽃으로 만든 장식한 화관, 진주관, 크리스탈관 등이 비롯하여 온갖 보석들로 섬세하고 화려하게 장식된 여러 가지 면류관들이 있어서 상황에 맞게 면류관을 바꿔 쓰지요. 그런데 여인들에게는 면류관뿐만이 아니라 특별한 머리 장식이 있습니다. 낙원에는 면류관도 아무 장식도 없이 맨 머리이지만 윗단계로 갈수록 여인들의 머리에는 더 아름답고 화려한 장식을 하지요. 새 예루살렘의 여인들은 각종 보석 장식과 함께 특별히 아름다운 색을 발하는 실과 같은 장식으로 머리를 꾸미게 됩니다. 반짝거리는 아름다운 장식줄이 마치 머리카락의 일부인 것처럼 길게 드리워져 있어서 황홀한 광채를 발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천국에서는 각 사람이 입은 옷 색깔이나 빛, 옷에 새겨진 문양과 장식한 보석들, 또 머리에 쓴 면류관과 각종 장식들을 통해 그가 얼마나 하나님께 사랑받고 인정받는지 한눈에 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 그 조선 시대 그런 드라마 보면은 궁전, 후궁, 또 무수리, 또 상궁마다 머리 스타일이 틀리고 옷 색깔도 틀리고 다 구분이 딱 되어 있잖아요. 그들이 딱 있을 때 그와 같아요. 조선시대의 여인들의 그런 걸 머리 장식, 의상, 그런 모든 것들이 다 그렇게 돼요. 그러나 그거는 그들이 타고난 뭐 왕비로 됐단가 뭐 어쩔 수 없이 무수리 상궁 뭐 됐잖아요. 그러나 이 땅에서는 자유의지라고요. 마음껏 취하시면 된다고요. 침노할 수가 있다고요. 무수리에서 상급에서 상급에서 왕비. 왕비는 뭐예요? 주님의 신부다운 신부의 특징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격에 맞는 상급이 주어진다고요. 아멘. 이렇게 천국에서는 각 사람이 입은 옷 색깔이나 빛, 옷에 새겨진 문양과 장식한 보석들, 또 머리에 쓴 면류관과 각종 장식들을 통해 그가 얼마나 하나님께 사랑받고 인정받는지 한눈에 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새 예루살렘에서는 성도들이 옷을 갈아입을 때나 잔치를 할 때나 어디에 가서 무엇을 하든지 각 사람에게 딸린 천사들이 마치 그림자처럼 수종을 들어줍니다. 서로 영으로 통하기 때문에 주인이 원하는 것을 일일이 말하지 않아도 천사가 모든 것을 척척 이루어주는 것입니다. 각 사람이 영으로 들어온 정도에 따라 수종하는 천사의 수가 달라지므로 천사들의 수만 보아도 각각의 영광을 알 수가 있지요. 새 예루살렘은 아름답고 화려할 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 배우고 보고 듣고 즐기며 사랑을 주고받는 일들이 끝이 없습니다. 영원한 시간을 살지만 매 순간 새롭고 행복한 일들로 가득하지요. 특히 새 예루살렘에서는 늘 연회가 베풀어지는데 파티가 베풀어진다는 말이에요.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기도 하고 혹은 주님과 성령님께서 주관하시기도 하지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연회에는 모두가 최고로 아름답게 단장을 하고 나와서 최상의 것을 먹고 마시며 황홀하고 아름다운 찬양과 춤을 즐기는데 그 영화로움은 말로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고 느낄 수 있는 최고의 행복보다 더한 행복이 항상 마음에 가득한 곳이 바로 천국의 삶이며, 그 중에서도 더 좋은 천국으로 올라갈수록 그 행복과 감동이 더 진하게 마음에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영원한 시간을 즐기며 살아가는 곳, 세월이 갈수록 행복이 더욱 깊어지며 시간이 흐를수록 감동이 더해지는 곳, 이곳이 바로 우리가 들어갈 새 예루살렘입니다. 우리가 죄를 버리고 성결이 되어 성결되어 영의 마음을 이루는 만큼 이 땅에서도 천국의 행복이 더욱 깊어, 깊이 느껴지고 새 예루살렘의 영광이 생생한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이렇게 천국의 기쁨과 소망이 더해질수록 이 땅의 것에는 전혀 미련이 없게 되지요. 어찌하면 좋으신 하나님께 더 영광을 돌릴까? 어찌하면 더 많은 영혼들이 함께 새 예루살렘의 영광을 누릴 수 있을까? 이런 영적인 소원만이 마음에 가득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썩어지고 헛된 이 땅의 모든 소망을 버리고 더 좋은 천국에 들어갈 소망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셔야 되겠고, 힘을 다해 신부단장을 온전히 이루시고 장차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거하시며 축복받은 우리가 되셔야 되겠습니다. 아멘. 어제 제가 어, 나갔는데 샌들 끈이 끊어졌어요. 그래서 마침 옷핀이 있어서 항상 옷핀 이제 여유 있게 갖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옷핀으로 고정을 시켰어요. 고정을 시킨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제 신을만 했어요. 해서 이제 그 버거킹, 이제 버거, 버스킹이죠. 버거, 버거킹 그 안 좋다는 얘기를 제가 듣고 나서는 그 이제 이제 간 이제 갔어요. 가려고 가려고 어 이제 하는데 이제 가는데 눈에 딱 띄는 샌들이 있었어요. 어, 예쁘다 했어요. 근데 오천 원이래요. 그래서 이제 주님이 이제 주관을 하시더라고요. 어, 이거 신을만한데 이제 그랬어요. 어, 이거 괜찮은데 저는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주님이 옷핀 빼봐. <laughs> 그러면 이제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천 원을 주고 어, 아, 마음에 쏙 드는 샌들이었어요. 가격도 그 정도는 만족이죠. 그래서 이제 새 거 신고 있던 거는 이제 쓰레기통에 버리고 그리고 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저한테 주시려고, 그 하나님께서 예비된 의시, 은혜를 주시려고 저한테 새 신을 신게 하셨어요.
이제 새 신, 그러면서 어, 이러려고 새 신을 신게 하셨네요. 그러면서 더 영광을 돌렸는데요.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자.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자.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 새 신을 신고 달려보자 휘휘. 단숨에, 단숨이에요. 단숨에 우리한테 호흡을 넣으시고 그 생기를 불어넣으신 게 하나님이시잖아요. 단숨에 높은 산도 넘겠네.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 새 신을 신고 달려보자 휘휘. 단숨에 높은 산도 넘겠네. 그러시면서 말씀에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이 말씀에 주시고 그러려고 새신이라는 그런 음, 프로그램을 짜셨고, 그러면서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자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 이제 이, 이 말씀을 풀어주시기 위해서 그러셨어요. 음, 꿈도 꿨어요. 아침에 꿈도 꿨고 오늘이 날짜가 칠월 십육일이고 그래요. 어, 칠월 십육일은 생기 산부인과, 생기 산부인과에서 첫 아이를 출산하는데 그게 칠월 십육일인데 배가 너무 갑자기 유두분만을 했다고 했잖아요. 아가가 과숙아라고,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오판을 한 거예요. 과숙아가 아니고 미숙아였어요. 근데 과숙아가 된다. 그러니까 이제 그냥 빨리 낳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약을 투입을 해가지고 억지로 약을 투입을 해서 이제 나니까 막 갑자기 배가 돌리니까 너무 아팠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제가 지은 죄를 다 회개를 했어요. 아프면 회개를 하는 겁니다. 저는 아픈 적이 별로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온통 그런 이제 회개 기도를 했어요. 아기 낳고 이제 회개를 한 겁니다. 그걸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풀어주셨어요. 그게 생기라는 산부인과였고, 원죄, 그러니까 아기 낳으면서 죄를 다 회개하는 그런 거 있고, 미숙아인데 과숙아인데, 어, 미숙아인데 과숙아로 판단, 이제 잘못 오판하는 거, 그 이제 그런, 그런 영적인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제 그 그 예배 드리는 그 장소 앞에 제 눈앞에 그 설탕이라는 건 풀었어요. 설탕이 아니고 그 사카린, 어, 사카린, 사카린을 그 먹이는 그런 목사들이 있다. 그런 말씀도 드렸고, 그 다음에 두 뽕이 있어요. 두 뽕이 큰 글자가 막 번쩍번쩍해요. 두 뽕. 근데 뽕은, 뽕은 어, 누에꼬치가 뽕나무 잎, 뽕잎만 먹잖아요. 그리고 누에꼬치가 뽕잎만 먹어요. 그 뽕이에요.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먹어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만 먹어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누에가 실을 다 뽑아내면은 이제 나비로 되는데, 그 실, 뽑은 그 실을 이제 실패, 그러니까 실패, 실패에다 감아요. 그래서 실패에다 감아서 하나님이 그거를 가지고, 그 실패에 감은 그 실을 가지고 하나님 아름답게 염색을 하셔서 천국에 가면 그 옷을, 그, 그 실로 우리한테 각자 문양, 감사의 문양, 찬양의 문양, 영광의 문양, 기도의 문양, 그런 문양을 새겨주신다. 어, 각자 어떤 자, 각자의 실로 그런 것까지 풀어주셨고요. 그 다음에 두 뽕은 그들이 원수마귀 사단에 원하는 것은 뭐 두 뽕, 뿅 간다 뭐 그런 표현을 쓰기 위해서 그렇게 했겠지요. 두 뽕, 머리, 두 자가 머리예요. 그러면 우리 머리 생각은 뽕으로 가득 차야 된다고요. 그 세상에 말하는 뽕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 누에꼬치가 뭐만 먹는다고 했어요? 뽕나무만, 뽕잎만 먹잖아요. 우리 머리는, 우리 생각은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차야 된다고요. 그래서 어 뭐 일곱 영이라는 그런 측정도 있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단지 원수마귀 사단 루시퍼는 두 뽕이라고 해서 많은 청소년들, 그 거기는 학생들이 많아요. 중학생. 저는 대학생인 줄 알면 중학 보통 삼 학년 그 정도 돼요. 그런 애들이 많이 배회를 하거든요. 그런 애들을 현혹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두 뽕이라는 막 간판이 번쩍번쩍 하지요. 근데 하나님은 그럴지라도 그것을 우리는 새로운 피조, 아까 읽어드린 말씀대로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 속에 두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새로운 영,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한테 임하면 두뽕이라는 것이 세상을 유혹하는 그게 아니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으로 풀어지는 은혜를 주신다고요. 그래서 그런 은혜를 주셨고요. 아멘.